국제학술지 네이처가 엘케이 구구구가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칼럼을 게재했었습니다. 국내 한 방송사는 국제학술지 네이처 칼럼을 실시간 보도를 통해 엘케이 구구구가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설로 엮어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와이티엔 등 네이처 칼럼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유튜브 과학 채널마저 네이처 칼럼 언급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독일 막스 프랑크 연구소는 애초 황화구리를 불순물로 보고 재료에서 빼버렸습니다. 그런 후 만들어진 게 보라색 수정질 같은 모습을 한 형편없는 엘케이 구구구 가품 짝퉁을 만들어서 결론을 내렸고, 네이처의 벵가리스토 프리랜서 기자가 이제껏 서구의 불분명한 실험 결과와 함께 막스 프랑크 연구소 실험 결론을 그대로 작성한 것입니다. 최근 러시아 과학자 아이리스는 독일 막스 프랑크 연구소의 보라색 결정물 샘플을 올리며 욕설을 섞어 비난하기도 했답니다. 어떻게 이걸 심하게 망치냐, 비아냥 섞인 말투로 말했습니다. 한편 중국과학원과 한국퀀텀에너지연구소는 엘케이 구구구 황화구리 재료는 산화구리를 확보하는 차원에서 그 재료가 들어갔습니다. 만들고 난 후 엘케이 구구구의 황화구리 불순물이 남아있지만 산화구리를 최대한 많이 변환시키는 게 고순도 높은 엘케이 구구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이처 칼럼 끝부분에 산화구리에 대한 문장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산화구리 초전도체가 발견되었을 때 연구자들은 그 특성을 조사하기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거의 사십 년이 지난 후에도 재료의 초전도 메커니즘에 대한 여전히 논쟁이 있다고 비식은 말합니다. 엘케이 구구구를 설명하려는 노력은 쉽게 찾아왔다. 원래 관찰의 모든 조각은 마무리하는 탐정 작업, 정말 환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비교적 드문 일입니다. 이제껏 과학이 열정이 없었던 우리나라 일반 사람들이 엘케이 구구구에 대한 엄청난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일부는 증권 투자 개미들일 수도 있고 일부는 열정적인 신기술에 관한 초관심을 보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저도 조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엘케이 구구구 상온 초전도체에 관해 우리나라 한 유튜버 말처럼 애초에 미국은 비씨에스 이론을 주류로 연구하고 있는데, 그렇다는 건 미국 대부분이 초전도체 연구에선 비씨에스 이론을 기반으로 저온 초전도체로 연구를 진행 중이라는 것. 솔직히 생각해보면 지금껏 미국이 엘케이 구구구 논문 특허 바탕으로 직접 실험의 진행 결과 영상을 공개한 걸 본 적이 없다. 컴퓨터 시뮬레이터 혹은 기존 비씨에스 이론을 근거로 해서 반박하였고, 지금의 네이처처럼 요소를 제거한 완벽하지 않은 실험만을 진행하고 이를 발표했다.
유튜브 해석 끝. 미국은 기존 낡은 이론과 좋은 초전도체에 대해 확고한 고집을 부리고 있고 그것은 마치 종교적 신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미국의 과학자들은 긍정적인 평가보다 비판적인 부정이 많습니다. 완벽하게 양자 미시세계를 관찰하지 못하는 한 이 증명은 직접 실험물을 성공뿐입니다. 그 엘케이 구구구 실험물이 완성된다면 비메모리 씨피유, 반도체와 지피유, 컴퓨터 하나를 상온 초전도체로 설계를 만들어서 직접 보여줘야 세계가 놀랄 것입니다. 고성능 컴퓨터는 속이지 않습니다. 최동식 교수는 초전도 현상을 설명하는데 쿠퍼쌍이 유용한 도구가 아니라고 보았다. 전체 전자가 모두 같은 진동을 갖게 되면 당연히 그 가운데 두 개의 전자도 같은 진동을 하게 되므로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유용하지 않다는 것이다. 모든 전자가 동일한 진동을 갖는다는 점은 초유체와 유사한 특성이다. 쿠퍼쌍 이야기가 나올 때 전자 두 개가 묶여서 이동하는 것을 봤는데 보자마자 저건 그냥 이론일 뿐 너무 단순하게 보입니다. 위 그래프는 과학자 이외에 또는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이론 또는 개인적으로 상상은 해봤지만 사실은 초전도 효과가 위 그래프처럼 작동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오늘자 아마추어 유튜버 뉴스와 몇 가지 트위터 검색을 해봤습니다. 한국 초전도 저온학회의 엘케이 구구구 검증위원회는 검증위 샘플은 부산대 양자물리연구실, 한양대 고압연구실, 성균관대 전자활성에너지 소재연구실, 경해대 에너지 소재 양자물성연구실 등 총 일곱 군데 대학 및 연구소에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인공지능 과학자 댄 얼터는 엘케이 구구구를 쓰레기에 비유하며 폄하했다 합니다. 그는 엘케이 구구구가 상온 초전도성을 주장하는 첫 번째 쓰레기 논문은 아니며 입소문을 낸 첫 번째 쓰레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네이처와 같은 주요 저널에 사기성 연구도 있다며 이제 그만둘 때가 됐다고 했습니다. 그는 상온 초전도체의 가능성이 거의 없다며 이석배 팀과 동일한 방법으로 시도한 일곱 번의 실험들이 모두 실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과학자 아이리스는 새로운 엘케이 구구구 샘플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샘플의 성분을 공개했는데 황산납 이십삼 퍼센트, 산화납 칠십 퍼센트, 인화구리 삼 퍼센트, 규산납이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섭씨 구백이십오 도에서 한 시간 동안 대기압에서 구웠고 헬륨으로 급속 냉각시켰습니다. 아이리스는 팔월 십칠일 트위터에서 말하길 샘플은 이십 케이브이로 반복적으로 타격하여 전류를 주입하면 자석 상단의 모든 스피온 먼지를 방출하는 자기선 충격파가 있을 정도로 갑자기 매우 강한 반자성이 됩니다. 어떻게 정량화할 수 있을까요? 아이리스. 이석배 박사와 다른 점은 규소를 넣어 고에너지 치환이 일어날 수 있도록 격자를 정렬한 것입니다. 그 결과 회색의 금속성 물질과 불순물이 붙은 샘플이 만들어졌고 분석한 논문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한편 아이리스는 마이스너 효과를 보이는 샘플을 공개했었는데 너무 작았고 재채기하면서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인도 공과 교수는 엘케이 구구구를 분석 영상을 공개하며 네이처를 비판했습니다. 아와나 교수는 자신의 실험을 네이처가 왜곡하여 인용했다며 엘케이 구구구가 초전도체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엘케이 구구구에서 나타난 자성의 일부 데이터는 초전도성이 없이는 설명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앞서 실험에 실패했다며 논문을 마쳤던 아와나 박사는 초전도체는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다며 김현탁 교수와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엘케이 구구가 진짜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판정을 내리려면 더 많은 실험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아와나 교수는 엘케이 구구의 회의적이었지만 이석배 팀의 조언을 받은 후 긍정적으로 바뀐 연구자입니다. 황간에서는 이석배 팀이 상세한 레시피와 샘플의 영상을 공유했을 가능성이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유튜버들과 본인의 생각은 비유럽적인 인도, 중국, 러시아, 아시아 일부 국가들의 현재 상황을 볼 때 중국은 미국 반도체 제지를 당하고 있고 러시아 또한 러우 전쟁과 맞물린 상황과 반도체 기술에 대해서 후자의 측면이 강합니다. 또한 본인 생각으로 미국은 모든 것에 패권을 거머쥐고 있되 수십 년 전부터 미국 열도의 백오십 개 이상 지하기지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이후 근 칠십 년대까지 유에프오 외계인 그레이존과 협정을 통해서 인간 납치 대가로 기술 이전, 예를 들어 반중력 시간여행 기술, 복제인간, 마인드 컨트롤, 무기 시스템 많은 것들을 개발하고 있었으며 미국은 지난 팔십 년간 독자적으로 선진 기술들을 개발해왔습니다. 십 년 기술까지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미 군사기술은 외부에 드러난 것보다 몇 세기를 앞서 있습니다. 외부에 드러난 상온 초전도체가 나오는 것에 담뱃대 물고 트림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